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좀 어울립니까? 어때요? 오늘 맛있는 음식도 많이 준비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기 한 가지 광고 말씀드릴 거는 대전교회 홍정훈 형제가 한 2, 3주 전에 부산을 다녀갔습니다. 저와 만나서 티타임을 좀 보내고 갔는데 그분 아내가 부산교회 출신 김민경인가요? 민경자매이죠. 부산교회에 뭐 아내를 보내줘서 감사한지 뭐 때문에 감사한지 모르겠지만 부산교회 감사함의 표시로 현금 20만 원을 크리스마스 파티에 보태쓰라고 주고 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마 좀 있으면 치킨과 피자가 <laughs> 20만 원씩 배달될 거예요. 여러분 나중에 뭐 기회가 되면 감사의 표시를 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리고 한 가지 제가 이거 잠시만 이 PPT 넘기는 게 안 보이네. 찾았습니다. 좀 넘기게 해주세요. 예, 이게 뭐냐면은 박수연 자매의 아들 차지훈 친구가 이게 지금 있나요? 예, 2025년 4월 달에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상을 받았죠. 좀 몇 달 지났지만 제가 기회가 없어서 소개를 못했는데 정말 놀라운 것 같아요. 장관상을 받았대요. 제가 알기로는 우리 홍기현 자매 이후로 두 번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우리 지훈 정말 축하하고 과학적인 재능이 영재반에 뭐 있다고 들었어요. 과학적인 영재 놀랍습니다. 자랑스럽습니다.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거꾸로 사는 삶이에요. 거꾸로 사는 삶. 그래서 오늘 말씀은 누가 되게 짧게 끝날 거라 했지만 여러분의 온 마음으로 집중해서 들으시면은 짧게 끝날 거고 집중이 안 되면 좋습니까? 윤성이처럼 말씀 전하는데 뭐 방금 계속 먹기만 먹으면 <laughs> 괜찮아요. 먹어도 괜찮아요. 어쨌든 여러분 집중이 안 되면 좀 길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말씀을 읽을게요. 누가복음 2장 4절에서 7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요셉은 다윗 가문의 자손이므로 갈릴리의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에 있는 베들레헴이라는 다윗의 동네로 자기의 약혼자인 마리아와 함께 등록하러 올라갔다. 그때에 마리아는 임신 중이었는데 그들이 거기에 머물러 있는 동안에 마리아가 해산할 날이 되었다. 마리아가 첫 아들을 낳아서 포대기에 싸서 구유에 눕혀 두었다. 여관에는 그들이 들어갈 방이 없었기 때문이다. 아멘. 아까 퀴즈 맞췄습니까? 예수님이 어디서 태어났는지? 병원이 아니었어요? <laughs> 예, 마구간에서 태어났습니다. 2025년 전 오늘, 꼭 오늘이 아닐 수 있지만 25년 전 오늘 예수님이 하늘에 계시다가 이 땅으로 내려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을 기념하는 크리스마스가 오늘입니다. 예수님은 왜 이 땅에 오셨을까요? 우리 상수 형제는 마음이 좋아서 쉽게 객관식으로 주었지만 저는 주관식입니다. 저는 수준이 좀 높아요. 상수 형제보다. <laughs> 주관식의 문제입니다. 예수님은 왜 이 땅에 오셨을까요? 우리를 사랑해서, 구원하기 위해서. 예, 다 뭐 우리 다 알지만 다 맞는 정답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제가 바랬던 답은 나왔습니다. 우리 장윤자매가 처음으로 나왔는데 사랑해서, 사랑하기 위해서 온 건 맞아요. 예, 모든 게 다 답이지만 마태복음, 또 그 다음 질문. 왜 예수님은 병원에서 태어나지 않으시고 궁전에서 태어나지 않으시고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을까? 왜 그랬을까? 질문. 방이 없어서. 맞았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좀 더 다른 답도 있어요. 물론 이제 방이 없어서 그거는 뭐 쉽게 답이 나와 있는 거잖아요. 나와 있는 거지만 여기 나와 있지 않는, 왜 예수님이 구유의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을까? 낮은 자세로 오셨기 때문에. 어제 혹시 제 설교 준비할 때 키 컨닝하지 않으셨어요? <laughs> 예, 뭐 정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다음 말씀을 볼게요. 마태복음 20장 20절에서 21절. 그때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가 아들들과 함께 예수께 다가와서 절하며 무엇인가를 청하였다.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물으셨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여자가 대답하였다. 나의 이 두 아들을 선생님의 나라에서 하나는 선생님의 오른쪽에 하나는 선생님의 왼쪽에 앉게 해주십시오. 아멘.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가 <clears throat> 그 당시에도 치맛바람을 일으켰습니다. 그 어머니가 예수님께 다가와서 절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물어봤어요. <clears throat> 무엇을 원하시길래 와서 절을 하십니까? <clears throat> 어머니가 그 아들들과 함께 왔다 그랬어요. <clears throat> 아들들과 어머니는 예수님께 와서 청탁을 했습니다. 내 가장 예수님의 오른쪽과 왼쪽 가장 높은 자리에 우리 아이들을 앉게 해주십시오 하고 청탁을 했습니다. 어디 가나 그때나 지금이나 사람들은 높은 자리에 올라가기를 원하세요. <clears throat> 높은 자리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마음은 우리 세상 사람 모든 사람의 마음을 이 어머니가 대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다들 그렇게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온갖 노력을 하며 살고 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그때에 처음에 나오는 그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그때에 이 어머니가 아들들과 왔는데 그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clears throat> 그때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던 길이었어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무슨 일을 할 것이냐면 십자가로 가시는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요 말씀 바로 전에 나오는 말씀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이 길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고난당하고 고초를 당하다가 십자가에서 죽고 그 다음에 부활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예수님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아들이셨음에도 <clears throat> 자신을 낮추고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가장 낮은 자리로 임하신 거죠. 그래서 처음 시작부터 마구간에서 태어나시고 구유에 뉘우신 것입니다. 그때 이 어머니와 아들들이 우리가 제일 높은 자리에 앉게 해주십시오 하고 청탁을 한 것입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삶과 예수님이 사신 삶은 너무 대조되는 것 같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사람들의 사는 방식과 예수님의 삶의 방식은 거꾸로 된 거예요. 완전히 반대예요. 예수님은 사람들이 사는 삶에 거꾸로 사는 삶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그래서 말구유에 누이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20장 24절에서 28절입니다. 열 제자가 이 말을 듣고 그 두 형제에 분개하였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곁에 불러놓고 말씀하셨다. 너희가 아는 대로 이방 민족들의 통치자들은 백성을 마구 내리누르고 고관들은 백성에게 세도를 부린다. 그러나 너희끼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너희 가운데서 위대하게 되고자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인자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으며 많은 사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몸값으로 치러주려고 왔다. 이 어머니의 치맛바람 때문에 이 12제자가 가운데 다툼이 생겼습니다. 너 왜 너를 반칙하느냐? 왜 이렇게 어머니까지 모시고 와서 이렇게 너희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하느냐? 나도 올라가고 싶다. 공정한 게임을 하자. 서로 다툼이 벌어졌습니다. 화를 냈습니다. 예수님이 그 다투는 제자들에게 거꾸로 사는 삶을 가르쳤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자기가 잘 살려고 그러고 높이 올라가려고 그러고 통치자가 되려고 그러고 다른 사람 앞에 뻐기려고 그러고 다른 사람을 지배하려고 그러고 다른 사람에게 세도를 부리기를 원한다고. 그런데 너희는 그래서는 안 된다고. 너희는 너희가 진짜 으뜸이 되고자 하면, 너희가 정말 높은 자리에 앉고 싶으면 <clears throat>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자가 되라고, 다른 사람들의 종이 되라고 완전히 거꾸로 된 가르침을 가르치셨습니다. 그것이 진짜 높은 자리, 1등이 되는 길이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온 것은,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온 것이 아니라 섬기려고 왔다고. 내 목숨까지, 내 가진 모든 것을 사람들을 위해서 내어주려고 왔다고. <clears throat> 너희가 진짜 으뜸이 되고 싶거든 세상과 거꾸로 살라고. 오늘은 크리스마스 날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이름으로 이 자리에 다 모였습니다. 오늘 크리스마스 날에 이 한 가지만은 우리가 좀 생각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묵상하는 시간을 좀 저녁 시간에 홀로 좀 갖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는 모든 세상 사람들처럼 살 건지 아니면 거꾸로 살 건지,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시간을, 묵상하는 시간을 개인적으로 가져보기를 바라면서 오늘 즐거운 메리 크리스마스 이 시간 즐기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